올해로 칠 회를 맞은 홍성 전국남녀시조경창대회는 대한시조협회 홍성지회에서 주최합니다. 우리의 전통시조를 사랑하는 전국의 남녀노소 시조인들이 그동안 갈고 닦아온 기량을 발휘하는 향연입니다. 다수의 훌륭한 국악인재들을 배출하여 많은 일화를 남기고 우리 고장 국악전파에 늘 앞장서온 송민 박석순 원장의 홍주국악예술원에서 후원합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예와 풍류가 한데 어우러져 부르는 시조는 정서 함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천오 년 오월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박석순 원장과 홍주국악예술원 제자들은 대통령배 전국 화랑 청소년대회에서 훌륭한 시범 공연을 펼쳐보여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개회선언 제칠 회 전국 남녀시조 가사 가곡 학생부 경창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박수!
만세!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합니다.
고 서감 선생님을 유시해서 시조를 애창하시다 먼저 가신 선배님들의 명복을 비는 묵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애국가는 성략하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홍주국악예술원 원장 박석순 귀하께서는 남다른 열정으로 전통 문화인 국악예술진흥 발전과 후진 양성에 공헌하였을 뿐만 아니라 경로효친 사상이 투철하여 매년 봉사정신으로 예산군 유림 기로 위안연회 국악 공연으로 관중을 즐겁게 해주신 공로가 지대하므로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예산향교 전교 대표 이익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공로패 받으실 분 백승자 님 앞으로 나가세요. 에, 증정은 김홍수 동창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충남대학교 경영대학원 동창회장님 나오세요.
공로패 홍주국악예술원 백승자 귀하께서는 우리의 전통예술인 시조 보급과 발전에 헌신 노력하였으며 특히 제칠 회 전국시조 가사가곡 학생부 경창대회에 물심양면으로 큰 도움을 주시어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충남대학교 경영대학원 총동창회장 김홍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사진도 한번 찍고, 사진, 사진 좀 찍고, 두 분, 예, 예.
다음은 오규순 씨 단상으로 나가시고요. 에, 충청 도서관장 최충식 관장님께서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로패 홍주국악예술원 모규순, 내용은 같습니다. 홍성도서관장 최충식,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요.
사진, 기념사진. 예, 들고, 예.
다음으로는 엘지텔레콤 조양 문화대리점 장주명 선생님 단상으로 나, 주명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에, 증정한 홍성군의회 이용학 의원님께서 증정하시겠습니다. 공로패 엘지텔레콤 조양문 대리점 장주명, 내용은 같습니다. 홍성군의회 의원 이용학입니다.
사진, 기념사진, 사진 좀 한번, 예, 사진 찍고, 사진, 예, 사진.
네, 네. 대리.
네, 정말 해마다 이렇게 경창대를 여는데 바쁘신 그 시간을 다 마다하시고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정말 잊지 않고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네, 우리 에, 우선 현 군수님, 최현병 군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하여 주십시오. 네, 지금 옆에 중앙본부 이사장님이 못 오시고 사무국장님이 네, 오셨습니다. 최정환 사무국장입니다. 네, 바로 옆에 지금 시상을 해주신 네, 우리 충남경영대 총회장님 김홍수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예산에서 현, 네, 향교 전교님, 이편 전교님께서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네, 홍성도서관, 네, 정말 열심히 아주 도서관을 이끌어 오신, 예, 우리, 어, 예, 최, 최충식 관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네, 현 의원님입니다. 이영학 의원님께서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네, 또 옆에 앉으신 분은 저를 굉장히 진짜 가족이 다 후원해 주시는 지금 장주명 아버님께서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네, 장주명 아버님, 네, 좀 인사 좀, 네. <laughs> 네, 어, 또 모실 분은요, 네, 우리, 어, 열심히 지금 저희 팬입니다. 여기 김석하님께서 오셨습니다. 네, 김석하님, 네. 네, 우리 홍토요 선생님이십니다. 네, 익산입니다. 전라도 익산에서 오셨습니다. 네, 지금 여기 뭐 우리 아가들 가족분이며 제가 일일이 말씀 안 해도 제 가슴속으로 다 지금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심사님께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날씨가 따뜻해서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행사 때문은 이렇게 날씨가 괴롭히지 않았는데 이때까지 저는 봉사를 많이 해서 하느님께서 천지신명님께서 다 돌봐주시는 걸 제가 알고 살기 때문에 내가 행사 때는 비 오거나 망친 일이 이때까지 역사적으로 없다는 것을 저는 늘 힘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 뭐 금방 오다가도 그치고 그런 걸 느꼈는데 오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기 내빈 여러분, 어르신 여러분, 저의 팬 여러분, 이루 저는 표현할 수 없습니다. 두고두고 잊지 않고 은혜를 갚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자들, 가족분들 정말 다 뭐 말로 표현 못합니다. 저렇게 보시다시피 저를 도와주셨는데 무얼로 갚겠어요. 제자들 저에 맡기면은 최선을 다해서 저 힘 있는 실력 있는 데까지 약속드리면서 정말 관리하며 지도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흐뭇합니다. 네, 이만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주 탁월한 그런 지도력을 타고나셔서 많은 명인들을 배출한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죠. 군수로 역임하시는 최현명 군수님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제칠 회 전국 남녀 시조경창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하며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예, 혼자가 아니고 우리
먼저 대회 준비를 위하여 수고해 주신 박석순 대한시조협회 홍성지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를 진심으로 격려의 말씀을 드리면서 전국 각지에서 본대회를 성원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시조 애, 애호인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무쪼록 본대회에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시고 기양하시기를 기원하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가정에 항상 건강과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축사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전통문화인 정가를 전승 보존하기 위해 제칠 회 전국 남녀 시조 가사가곡 경창대회를 성황한 가운데 개최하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본 대회를 위해 애써주신 홍성군수 최현병님, 홍성군의회 의장 한기곤님, 홍성군 교육청 청장 교육장 정훈희님, 그리고 우리 대한시조협회 회원 여러분과 회장 박석순 본부 이사이시면서 홍성지회장님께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성공적인 경창대회가 되기 바라며 온 행사를 준비하신 회원 여러분께 거듭 심심한 감사를 드리며 격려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대한시조협회 중앙회 이사장 문학박사 이영준 대독.
네, 청왕정 내주세요. 어른들이 있기 때문에 청왕정으로. 녹양이 천만산 가는 춘풍 매여 여음 넣어주세요. 여음. 탐화 인들 지는 꽃을 어이 이하리.
감사합니다.
정말로 제가 여러 가지 개회식에 참여를 해봤는데 이 홍성같이 이렇게 활기찬 개회식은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참석하신 모두들도 조용한 가운데 수준 높은 한 개회식에 참여해
유치부 일 등 교육장상과 대회장상을 각각 수상한 예린, 진훈 남매의 가족입니다. 장진훈 어린이의 시범창입니다.
청사는 어째 하 아 하여
감사합니다.